오늘은 이천시에 있는 빌라 건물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 외벽 쪽에서 누수가 되는 걸로 의심이 되고요. 타업체에서 예전에 이분이 코팅제를 가지고 이렇게 코팅을 했습니다. 여기가 보면은 코팅이 돼서 맨들맨들 하거든요. 근데 이런 코팅을 하더라도 이런 미세한, 예를 들면 이런 미세한 틈들은 못 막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만약에 들어가는 경로다 그러면 이런 부분들은 크랙 보수를 해주고 코팅을 해주는 게 맞고, 이 코팅제 자체가 이렇게 색깔이 좀 있고요. 또 갈변 현상이 나중에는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외벽에는 적합하지 않거든요. 저희가 외벽 발수제에다가 코팅제를 희석해서 사용을 하는 그 제품을 이용해서 벽에다가 발수 코팅을 해주면은 아무래도 코팅력이 좀 오래 가거든요. 그런 방식으로 하는 게 더 효율적입니다. 이 부분이 화장실이고, 화장실이 맞닿아 있는 이 벽 쪽 안에서 누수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좀 외벽을 의심을 했고요. 외벽 크랙 보수를 진행한 후에 또 추가적인 누수가 발생을 하면 원인을 다시 또 찾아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이 창틀 쪽에도 크랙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고인 물이 바닥에 고이면 이 슬라브 바닥에 머금고 있다가 아래층에 계속 지속적으로 유입되는 이런 패턴을 가지고 누수가 될 수 있거든요. 일단은 외벽 크랙 보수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크랙이 이렇게 있었구나. 네, 전면에 이런 크랙들 발견됐고요. 에어컨 실외기 구멍들도 이렇게 없는 데도 있고 크랙 간 데도 있고 균열들이 있습니다. 여기는 건물의 전면이고요. 아까 측면을 작업을 했는데 전면에도 크랙들이 있어서 보수를 하고 있습니다. 크랙 보수를 할 때 이런 매질을 제거한 다음에 다시 채우는 방법이 있고요. 이렇게 투명 실란트로 크랙 보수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주면은 자연스럽게 색깔이 비슷해지거든요. 그래서 티가 안 날 수 있어서 이렇게 실리콘으로 작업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근데 만약에 외장에다 페인트를 하게 되면은 이런 유성 제품들이 페인트랑 안 먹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다시 우레탄 실란트 같은 걸로 작업을 한 후에 이제 페인트 작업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외부에 발수 페인트를 칠하는 경우는 드뭅니다. 외벽 상태가 너무 안 좋으면은 페인트 작업도 하긴 하는데, 그런 점들을 참고해서 시공을 그에 맞는 자재들을 사용해서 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